마당 한가운데 햇살이 따뜻하게 내려앉은 오후, 작은 진돗개 새끼가 덜컹거리며 할아버지 발치로 걸어온다. 할아버지는 웃으며 녀석을 안아 올린다.
번개야.
그날부터 번개는 할아버지의 그림자였다. 아침이면 문 앞에서 먼저 기다렸고, 낮에는 마당을 함께 걸었고, 저녁이면 할아버지 발치에 몸을 말고 잠들었다. 비 오는 날엔 처마 밑에 나란히 앉아 빗소리를 들었고, 눈 오는 날엔 할아버지가 미끄러질까 앞에서 먼저 걸었다. 시간은 그렇게 5해를 흘렀다. 어느 날부터 할아버지는 자주 숨을 고르며 멈춰섰고, 번개는 그때마다 먼저 돌아와 뒤를 확인했다. 병원으로 가게 된 할아버지. 차가운 바닥 위에서 번개는 문만 바라본 채 움직이지 않는다. 안에서 들려오는 기계 소리. 가끔 문이 열릴 때마다 꼬리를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는다. 의사는 조용히 고개를 젓는다.
이제 집에서 지내시는 게 좋겠습니다.
퇴원하는 할아버지를 본 번개. 문이 열리자 번개는 믿을 수 없다는 듯 한참을 서 있다가 냄새를 맡고서야 한 번에 달려든다. 빙글빙글, 낑낑, 몸을 비비며 할아버지 무릎에 얼굴을 묻는다. 응, 응. 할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번개의 머리를 쓰다듬는다.
그래, 나왔다.
그날 이후 번개는 거의 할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는다. 잘 때는 발치, 일어날 때는 가장 먼저. 기침 소리만 나도 먼저 고개를 든다. 약 봉투를 물어오고 쓰러질 듯하면 몸을 들이밀고 마당에 나가 앉으면 말없이 옆에 앉는다. 해질 무렵 둘은 나란히 노을을 본다. 할아버지는 번개의 귀를 쓰다듬으며 중얼거린다.
내가 먼저 가면 넌 여기 잘 지켜.
번개는 말뜻을 모르지만 그의 손에 얼굴을 묻고 가만히 숨을 섞는다. 그렇게 마지막 세 달이 흐른다. 어느 새벽, 번개는 이상한 기운에 눈을 뜬다. 늘 있던 숨소리가 없다. 번개는 할아버지 손을 핥는다. 차갑다. 코로 밀어본다. 움직이지 않는다. 응, 응. 작게, 점점 크게. 답은 없다. 며칠 후 사람들은 떠나고 집은 조용해진다. 할아버지가 앉던 자리엔 아무도 없다. 번개는 문 앞에 앉았다가 갑자기 몸을 일으킨다. 그리고 혼자 길을 걷는다. 한 번도 혼자 온 적 없는 길. 작은 언덕. 클. 꽃. 번개는 그 앞에 멈춰선다. 조심히 다가가 무덤 앞에 앉는다. 그리고 고개를 숙인 채 아주 낮게 응, 응. 마치 나왔어요 라고 말하듯 바람이 잎을 흔든다. 번개는 그 자리에 몸을 붙이고 눕는다. 움직이지 않는다. 해가 조금 기운다. 번개는 다시 한번 응. 그날 이후 번개는 매일 그 길을 걷는다. 누가 불러도, 비가 와도, 눈이 와도 항상 그 앞에 앉아 조용히 아주 작게 할아버지를 부른다.